네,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, 우리 대주전자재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대주전자재료 주주분들 수고 안 하셨습니다. 주가 올라가는데 무슨 수고예요? 주가 올라가면은 수고도 없습니다. 예, 세상이 행복해 보이는 게 또 주식 내 종목이 올라갈 때 세상이 행복해지죠. 제가 어제는 조금 이제 일정이 있어가지고 미리 영상을 찍었는데, 그 뒤로, 예, 보고는 있었습니다만 그 뒤로 미친 듯이 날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고 오늘 추가 상승까지 나왔어요. 왜 올라갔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르면 안 되겠죠. 왜 올라갔습니까? 약간 저는 어제의 뭔가 그 명분, 그러니까 주가 2차전지가 우르르 올라갔고 그 안에서 대주전자재료가 사실 제일 강했어요. 그걸 보면서 아, 얘가 왜 올라갔을까? 이유는 알았죠. 왜 올라갔다? 여러분들? 왜 올라갔습니까? 뭐 때문에 올라갔어요? 테슬라. 네, 테슬라. 사실 우리가 이 이슈를 언제 기다렸죠? 12월 달에 기다렸습니다. 사실. 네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우리가 12월에 이 LG 엔솔 그리고 파나소닉을 통해서 뭐다? 뭐 얘네들이 이거 올라갈 수도 있겠다. 얘네들이 올라갈 수도 있겠다. 이슈만 나와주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언제나 그랬듯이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았죠. 예, 뭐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. 뭐 얘네들이 시간 약속을 안 지켰다라기보다는 예, 뭐 모든 일이 여러분들 내가 계획한 대로만 딱딱딱딱 되면은 세상 걱정 뭐가 있겠습니까? 그죠? 내가 요번 달엔 투자해서 이 정도 벌어야지. 그렇게 돼요. 내가 다음 달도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해야지. 내가 다음 달에 승진해야지. 모든 게 행복해지죠. 근데 사실 뭐 인간사 내 맘대로 되겠습니까? 어쨌든 간에 확실하게 우리가 어제 인지를 한 건 뭐예요? 인지할 수 있었던 건 뭐다? 아, 테슬라 수에 맞다. 이거 첫 번째 하나. 그리고 이제 무슨 시즌이죠, 여러분들? 실적 시즌이죠. 예, 제가 말씀드렸죠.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주들 중 안에서 성장성 플러스 실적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종목은 대주전자재료다. 예, 물론 그 전까지는 야, 씨, 너가 하는 말을 내가 믿질 못하겠다. 야, 성장성도 있고 실적도 좋다는데 도대체 주가는 왜 이래? 하지만 이 흐름을 바꾸는 데는 채 하루 이틀이면 모든 게 해결이 됐죠. 아, 물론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까지 주가가 아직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만.
추세를 돌렸다라는 점. 그리고 이게 테슬라의 실리콘 음극재의 최고봉은 결국 누구다? 대주전자재료가 맞구나라는 걸 확인시켜 줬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유의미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오늘 저는 조금 최근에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, 기관 애널리스트 분들이 뭐 리포트를 쓰고 뭐 분석글을 내놓는 것에 사실 별 생각이 별로 없었거든요. 예, 근데 최근에 좀 짜증난다. 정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어떨까? 차라리 챗 GPT를 이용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. 예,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바로 어때요 오늘? NH에서 실리콘 음극재 고성장 지속한다. 목표가 13만원까지 올려버렸습니다. 우리 리포트로 한 방 맞았을 때가 이때죠? 이때 어때요? NH 성장세 잠시 주춤. 예, 이 자식들 때문에 이렇게 됐다가 물론 뭐 얘네들 덕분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간에 어떻게 됐어요? 예, 올라갔다라는 거죠. 예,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? 이게 정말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고, 예, 그리고 뭐 내가 말 한번 해놓고 그렇게 안 되면 미안해 하고 끝날 문제들. 하지만 그런 것에 피해를 보는 주주들, 이게 과연 올바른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NH투자증권의 애널리스트 분에게는 조금 개인적인 좀 실망을 하고 있다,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뭐 그 사람이야 뭐 세상에 뭐 트럼프가 되고 또 뭡니까? 또 뭐 테슬라 이렇게 잘 나갈지 또 누가 알겠어요. 뭐 실제로 뭐예요? 실제로 뭐라 그래야 되죠? 대통령. 이제 보통 이제 그 미국은 뭐 제가 뭐 미국 사람이 아니 잘은 모릅니다만 요런 이제 비리랜다. 그 로비 요런 것들이 뭐 합법적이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그건 좀 팩트 체크가 필요합니다. 뭐 어쨌든 간에 테슬라 빼고 나머지 큰 기업들은 해리스에다가 거의 메인 배팅을 해놨다라는 거. 하지만 트럼프는, 아니, 하지만 그 누굽니까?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에다가 거의 몰빵해놨죠. 근데 그게 이제 성공한 거죠. 네. 그래서 뭐 테슬라의 주가도 테슬라의 흐름도 굉장히 좋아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간에 대주전자재료 제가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코스닥 추세는 돌려놨는데 아직 대주전자재료뿐만 아니라 2차전지 애들은 추세를 못 돌렸다라고 하고 며칠 안 있다가 바로 추세를 돌려주려는 움직임까지도 만들어 놨습니다. 이틀 연속 기관 외국인들의 양매수가 또 이어지고 있어요. 이 흐름 아무래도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 막 테마주들 있죠. 잘 안 움직입니다. 테마주들 잘 안 움직여요. 지금 뭐 어때요? 약간 사이즈 있는 친구들 있죠. 무게감 살짝 있는 친구들. 그런 친구들로 위주로 움직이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 테마주들 깔짝깔짝 되는 거 재밌는데 라고 하셨던 분들은 좀 재미를 못 느낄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만, 허브경제TV는 이런 시장 저런 시장 다 꾸준히 잘 수익 내고 있습니다. 오늘도 저희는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뭐 여러분들이 듣기에 뭐 저 자식은 뭐 맨날 수익 났대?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만 팩트는 저희 공식 텔레그램에서 확인이 모두 가능하다. 저희가 또 신년맞이 이벤트 특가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 이번 이벤트 혜택도 많이 짱짱하게 푸짐하게 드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져주고 계시는데 저희 여러분들 2025년은 여러분들 좀 위만 보면서 달려가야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기회는 꼭 잡고 대주전자재료도 날아다니고 여러분들 계좌도 허브경제TV로 통해서 날아다니는 2025년의 계좌를 한번 만들어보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